숨쉬는 생리대의 탄생.
진짜 생리대가 숨을 쉬는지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Go go! 준비물은 엄청 간단해요. 종이컵 여섯 개, 기존 생리대, 에어퀸 생리대, 빨대, 물, 펜. 먼저 종이컵 두 개를 겹쳐줍니다. 그 다음엔 펜으로 종이컵에 구멍을 뚫고요. 구멍 뽕뽕. 에어퀸 생리대로 감싸줍니다. 종이컵 하나를 더 끼우고 빨대 구멍을 뽕 뚫어줍니다. 그리고 물을 콸콸콸. 자, 이제 불어보겠습니다. 공기가 통하니까 공기방울이 막 올라오네요.
오, 진짜 뽀글뽀글거려.
동일하게 한 세트를 더 만들어줍니다. 어, 기존 생리대는 공기가 안 통하니까 컵이 툭 올라와 버렸어요. 진짜 숨쉬는 생리대 에어퀸 셀프 테스트 검증 완료! 예!